제사 장 학교와 공부. 제일 절 학교와 선생님. 일. 학교는 뭐냐? 교회는 하늘을 위한 것이요, 학교는 후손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후대를 위해서 남기는 것입니다. 개인을 희생시켜 더 큰 후대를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은 망하더라도 후대에 더 큰 나라와 세계가 찾아올 것을 알고 그것들을 위하여 온갖 정성을 다 들인 것입니다. 이. 학교 다니는 이유. 여러분은 다 학교에 다니고 있을 것입니다. 초등학교면 초등학교를 출발한 동기가 있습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초등학교 학생으로서 매일매일 대하는 일과에 하나 되는 과정을 거쳐서 졸업을 하는 것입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했다는 그 목적 기준 앞에 새로운 동기를 부여해서 상대 관계를 맺어서 나가는 새로운 목적의 세계가 중학교나 고등학교, 대학교입니다. 왜 학교에 다니느냐? 학교에 다니는 것은 나라와 세계를 위해서입니다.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거 달라야 됩니다. 아이는 젖을 먹으면서 좋아하고 젖을 주는 어머니 얼굴도 알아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젖만 먹이면 안 됩니다. 진짜 사랑하는 부모라면 훈련도 시키고 운동도 시키고 싫다는 것도 시켜야 됩니다. 커가면 커갈수록 세계를 이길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려는 부모, 모든 힘든 훈련을 시켜서 세계가 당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려는 부모가 참된 부모입니다. 그 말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를 보내서 훈련을 시켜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세계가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삼. 교육과 선. 초등학교 바른생활 시간에 선생님이 악한 사람은 악으로 갚고 선한 사람은 선으로 갚으라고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람을 대할 때는 참으라고 합니다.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을 보고 자신이 없거든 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악으로부터 격리, 분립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 대학교 같은 교육기관이 많지만 선악의 정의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육천만 명 이상 되는 한국 백성들이 선과 악이라는 말은 알지만 무엇을 기준으로 하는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도 그렇습니다. 자기하고 조금만 달라도 나쁘다고 합니다. 자기는 그렇지 않은데 남이 나쁘다고 합니다. 기준이 없습니다. 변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면 파괴를 동반합니다. 자나 저울 같은 개척기의 기준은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어떻게 살든지 이 세상에 태어나면 한 시대를 살아가야 됩니다. 한 시대를 살아가는데 그 생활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악한 것은 하기가 쉽습니다. 악한 것은 까닥 잘못하면 걸리기 쉽지만 선한 것은 어렵습니다. 쉬운 것은 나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제재하고 이것을 방어하기 위한 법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나쁜 길이 아닌 좋은 길을 가겠다고 말합니다. 누구나 어릴 적부터 그렇게 말합니다. 아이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에 이르기까지 교육을 받으면 받을수록 어디를 가면 갈수록 일생 동안 좋은 길을 가라는 가르침을 받습니다. 나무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렵습니다. 그러한 세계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역사 도상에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선한 사람이 있다면 거기에 반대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려 할 때는 반드시 반대되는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본래의 선을 세우기 위한 사회가 아니라 선을 반대하던 사회였습니다. 선한 일은 하기가 어렵지만 악한 일은 하기가 쉽습니다. 열 가지의 악보다도 한 가지의 선을 행하기가 더 힘든 사회 실정 가운데 내 몸이 잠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악의 기반을 닦고 악의 사조가 다시 역사 배경으로부터 현실 무대를 거쳐 미래에 우리가 추구해 나갈 세계를 정복하려는 사회 현실 속에서 우리가 이것을 관망하거나 도피하는 자리에 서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선한 개체를 완성할 수 없는 것이요. 선한 개체를 완성할 수 없다면 선한 가정도, 선한 가정의 완성도 불가능한 것이요. 선한 가정이 없으면 선한 국가, 선한 세계 완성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사. 학교 과정. 초등학교 학생에게는 초등학교의 학과가 구속줄입니다. 학과가 자기를 구속하는 줄입니다. 또 대학에 가면 대학의 학과가 자기를 구속하는 쇠고랑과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풀어야 됩니다. 초등학교 학생이 나는 초등학교 필요 없어 그럴 수 있습니까? 그 초등학교가 싫다고 안 다니면 절대 중학교에 갈 길이 없습니다. 중학교를 졸업 못하면 고등학교에 절대 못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싫더라도 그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배움의 단계가 유치원에서 배우고 초등학교에서 배우고 중, 고등학교에서 배우고 대학에 들어가 학사, 석사 과정을 거쳐 박사의 자리에까지 나가게 돼 있습니다. 최고 과정까지 나가는 데는 낮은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과정이 왜 필요하냐? 초등학교에서 기초를 배웁니다. 초등학교에서 배운 것을 자연적으로 소화할 수 있는 환경 여건, 여건 때문에 잊어버렸다면 그런 말을 할 수 있지만 배운 것을 인정할 때에는 초등학교 과정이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유치원에 가서 배우는 것은 뭐냐? 초등학교에 가서 편리하게 초등학교에 가서 배우는 것을 쉽게 하기 위한 준비를 하러 유치원에 다니는 것이다, 이겁니다. 초등학교는 왜 가냐? 가는 거냐? 초등학교는 중학교에 가서 공부하는데 지장에, 지장이 없게 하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중학교는 왜 가느냐? 고등학교에 가서 지장 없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등학교는 왜 가느냐? 대학은 왜? 박사, 석사 코스에 지장이 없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유치원보다 초등학교가 배우기가 더 비참하고 초등학교보다 중학교가 더 비참하게 힘듭니다. 또 중학교보다 고등학교가 더 비참하고 고등학교보다는 대학의 학사과정이 더 비참합니다. 학사보다는 석사 과정이, 석사보다는 박사과정이 더 비참합니다. 박사과정을 마치고 사회에 나와보면 사회가 더 비참합니다. 이런 것의 연속입니다. 점점 어려워지는 겁니다. 선생님이 하는 이런 강의는 근본적인 교육입니다. 그런 교육을 받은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게 되면 사회가 다 눈 아래에 보이고 잘났다는 누가 얘기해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교회 교인들은 참 똑똑합니다. 그 무엇을 갖고 있다 이겁니다. 이게 정평입니다.
여러분이 유치원에 다닐 때는 고운 옷을 입고, 초등학교를 다녀도 고운 옷을 입고, 중학교 다녀도 고운 옷을 입고 다니지만 고등학교를 거쳐 대학교를 다닐 때는 고운 옷은 고사하고 머리를 깎을 시간도 없고 수염 깎을 사이도 없습니다. 얼마나 비참하냐 이겁니다. 이걸 보면 옛날 유치원 때가 그립고 초등학교 때가 그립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생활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겁니다. 오. 좋은 선생님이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맨 처음에 선생이 교실에서 앉는 것부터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전부 다 이건 하면 안 돼 하는 규제를 많이 합니다. 전부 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대학을 가고 학박사가 되더라도 자기가 틀을 잡고 어디 안 가서 앉더라도 거기에서 주인 노릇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그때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 가면 하지 말라는 것뿐입니다. 그저 마음대로 뛰어놀고 싶고 담도 넘어다니고 싶고 문도 차고 다니고 싶은데 하지 말라 한다 이겁니다. 하나님은 낚시질을 하는 데 있어서 좋고 달콤한 미끼를 쓰지 않습니다. 규제하는 겁니다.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습니다. 타락한 세상의 사방 전부가 까닥했다고는 더 어려움을 탈 것인데 하라고 하겠습니까? 하라고 할 때는 요렇게 요렇 요것만 해라 이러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일을 시켜왔다는 것입니다. 학교에 가면 어떤 선생님이 좋습니까? 학생들을 데리고 나가 노는 선생님보다 공부하라고 다그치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입니다. 어떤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이냐? 눈을 딱 부릅뜨고 엄하게 가르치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입니다. 학교에서는 무서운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입니다. 욕을 하고 뭐라고 하더라도 순종하고 그 욕을 모두 소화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 선생님의 직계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스승은 아이들에게 큰 사랑을 주어야 됩니다. 큰 사랑을 주려고 하면, 하는 스승에게 제자들은 절대 복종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요즘 학생들은 불합격자입니다. 불합격자도 위험한 불합격자라는 것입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니 온 우주는 절대 복종할지어다. 오늘날 미국이나 일본, 전 세계의 학교 문제가 시급한 사회 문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스승은 부모 대신 사랑을 가지고 제자들을 교육해야 됩니다.